삼재시지?
네네, 맞습니다.
작두 보여요.
작두요?
작두는 애군액사를 조금 쳐주고 살 같은 게 있으신 분들은 쳐주고 하는 신령님들의 작두 마상에 올라가가지고 관제 구설수.
음, 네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오늘은 2025년도 돼지띠 분들의 운세 한번 알아볼 거고요.
예. 예.
이분들 갑진년엔 좀 어땠고 을사년엔 또 어떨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재시지?
네네, 맞습니다.
작두 보여요.
작두요?
작두는 애군액사를 조금 쳐주고 살 같은 게 있으신 분들은 쳐주고 하는 신령님들의 작두 마상에 올라가가지고 관제 구설수 소멸해주는 분이신데 갑진년 올해까지 좀 많이 조심하셔야 돼요.
음, 네네. 음,
을사년 돌아오는 을사년까지는 관제 구설 시비송사로 좀 힘들으신 분, 돈이 나가지 않으면 내 식구가 준다.
어, 음, 음, 음,
그냥 건강만 하시면 다행이다 라는 마음으로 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음, 음,
욕심이 많으세요. 탐심도 많으시고 누구나 다 잘 살고 싶지 않아?
음,
근데 유독 욕심을 조금 많이 내려놓으셔야 되는 경향이 보이고 개인주의의 성향이 굉장히 짙으신 분이라 남한테 피해는 안 주는데 그 욕심이 과하면 남한테 피해까지 하면서 내가 욕심을 찾으려고 하는 성향이 조금 있으신 분들이 더러 있으셨어.
음, 음, 어, 음,
그래서 작년이라고 하네 벌써 갑진년에 시비송사로 어떻게 될까요?
음,
이 사람이랑 살아야 될까요? 망신수, 바람기 등등 이런 것들로 전화하신 분들이 좀 많았어요.
음. 아, 벌써요.
네. 다만 을사년에도 들어오는 삼재 진짜 곱게 나셔야 된다. 내가 너무 정말 생년월일씨 다 넣고 각각 개인의 성함까지 넣고 봐야 되지만 정말 팩트 있게 말씀을 드릴게요.
음, 음, 네.
위험해서 그래. 3월 음주사고도 보이고요.
음주사고요.
술 좋아하시는 분들,
음,
3월달 조심하시고 9, 10월달 조심하세요.
음,
쇠고랑 찰 일 있다. 자꾸만 교도소도 보이고요. 네, 뜻하지 않게.
음,
그리고 만약에 금전, 실물수, 욕심을 부려서 누군가에게 투자를 했거나 그랬으면 그냥 액땜했다 생각을 하셔라.
음, 어,
오히려 지난 과거의 일까지 수면 위로 올라와서 된박 경력 있으신 분들은 그런 것도 조금 보이시니까 걸음걸음 조금 조심하셔라.
음, 음, 음,
자꾸만 조폭들도 보이고 막 그래.
뭔가 크게, 네, 음,
조폭들도 인간이잖아. 이런 거 하면 큰일 나.
음,
근데 성향이 좀 여성스러운 분들이 되게 많아. 남자분들은.
어, 네네,
근데 여자분들은 조금 남자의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
음,
그래서 우리 을사년에는요, 남 일에 끼지 마세요.
남일에 끼지 마라.
예, 훈수도 두지 마.
내가 이거 이렇게 해줄게. 뭐 이렇게. 특히나 쥐띠.
음,
쥐띠나 개띠, 뱀띠 분들이랑 부딪힐 일이 있으니까 조금 그런 띠를 가진 성향의 부부나 부딪힐 일이 조금 있거나 이혼수도 조금 보이니까 내년만 잘 넘어가면 26년도, 27년도 진짜 좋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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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좋아. 그런데 기해생분들 67세 분이시거든.
네네네.
이분들은 좀 대운이 들어오신 형국이야. 내가 그랬잖아. 삼재라도 다 나쁜 거 아니라고.
어,
내가 대운이 들어왔을 때 삼재였잖아.
음, 음,
들삼재. 굉장히 이름도 나고 유명해지기도 하고 바빠지기도 했지만 몸이 조금 안 좋았었어.
음, 음, 음,
근데 나도 항상 그러잖아. 나라고 뭐 굿 안 하고 나라고 뭐 안 하겠어?
음,
근데 좀 스쳐 지나갔지. 많이 스쳐 지나갔지.
음, 음,
했으니까. 그런 기운들도 조금 있으니까 대병원 갈 일이 있고 소병원 갈 일이 있어도 미리미리 체크하셔라.
음,
67세 분들 좋은 거 나쁜 거 같이 들어오니까 재산도 조금 가지신 분들이 있어요.
음, 음, 음,
좋은 소식에 좀 웃을 일은 있다.
음,
급하게 팔지 말아라. 좀 조금 두어라. 내년까지. 내후년에는 정말 좋을 일이 있으시다.
어,
그렇게 보여요. 이사의 기운이나 이동수나 특히나 삼재 때인데 내가 뭐 계약 기간이 다 돼서 움직여야 되는 꼭 상황이 된다고 하잖아요.
음, 네네네.
그런 경우에 정말 잘, 잘 보고 가셔야 되고 오히려 조금 미룰 수 있으면 그 타에서 미루지 말고 2년 연장해가지고 전세분들 2년 연장해가지고 아니야 정말로 내가 돈이 없어서 움직여야 되는 상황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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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방향 잘 보시고 눌삼재에 차라리 그나마 좀 정말로 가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내년에 가시는 게 더 낫다.
음, 어,
이사는요 명절 구정날 하는 거 아니에요.
음,
그런데 3월달에 안 좋다 그랬잖아.
네.
그러니까 4월달 정도에나 4월달 정도에나 가시는 게 더 좋으시겠지?
음,
그러니까 한번 참고하시고 움직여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
음,
좋은 얘기 많이 못 해드려서 돼지분들 저기 뭐야 욕심도 많고 나 돈 많이 벌고 싶은데 이러신 분들 많은데 죄송하네.
알겠습니다.
근데 나쁜 말 해주는 게 더 좋은 거야.
<laughs> 음,
그래서 피해간다 그러면 삼재 때 내가 꿀팁 드릴게.
음,
삼재 때 들어오는 돈 나가지 않는다 그래요. 그래서 어떤 분이요. 그러면은요 선생님 뭐 삼재 때요 열심히 하면 되겠네요.
음,
오히려 나쁜 거 피해가고요.
음.
그래서 돈 버신 분들도 많아요.
오, 역으로.
역으로. 3년 동안 재수 없는 게 아니라 역으로 그러신 분들이 있었어요.
음, 음,
그러니 그런 기운을 받으셔서 내가 삼재기는 하지만 요것만 조심하면 되겠지.
음,
남한테 돈 안 빌려주고 남 일에 자꾸만 앞장서지 않고 그런다 그러면 다 스쳐 지나갈 수 있잖아.
음,
그런 기운이 높으신 분. 삼재 때 들어온 돈은 안 나간다 그래. 그만큼 힘들었으니까. 그런 좋은 것도 있어요. 꿀팁 드릴게요.
알겠습니다.
네, 갖고, 네.
돼지띠분들, 네, 개별 상담 받아보셔서 본인한테 어떤 좋은 점이 있는지 알아가시는 것도 좋겠네요.
그런 것도 그렇고 이분들은 꼭 삼재풀이나 액풀이나 놓쳤어.
음, 음, 음,
그러면 영등달이라고 2월달에 방생하는 것도 있어.
음, 음.
이분들은 꼭 하셔야 되는 분들이라고 좀 지적을 하고 싶어.
아,
미안한 얘기 하면 괜찮아.
그죠. 하면 더 좋아진다는 거니까.
네네, 하면 좋으니까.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화이팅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